박서진 가수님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박서진길 조각 모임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빠질 수 없는 마지막 조각 모임이 남아 있습니다. 박서진길 마지막 조각 모임을 완성해 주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기도 한 장구의 신 박서진님을 만나보고요. 박서진길 기획하고 만드시는 박동식 사천시장님을 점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체 촬영. 자, 내빈께서는 잠깐만. 조금 전에 감 질르신 분은 감을 좀 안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듣기가 거북합니다. 자, 우리 내빈들께서는 뒤로 물러나 주시고 시장님과 박서진 군은 앞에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뒤에 서주십시오. 이렇게 목소리를 크게 했는데도 내려가시다니. 여섯 분, 여섯 분. 박서진길 시장님께서 직접 낭독을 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동식 시장님과 우리 가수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서진길 선포문. 이 길은 세상에 선한 영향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고 삼천포 바다를 보며 가수의 꿈을 키우고 자라 마침내 꿈을 현실로 이뤄낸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을 기념하는 길입니다. 이곳 한려의 수려하고 아름다운 경관은 박서진의 맑고 고운 목소리와 닮았으며 와룡산의 기운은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보듬은 박서진이 가진 천상의 목소리와 함께합니다. 이에 사천시에서는 삼천포 용궁수산시장부터 노을빛 공원까지 5.8km 박서진 길로 선포합니다. 박서진 길 선포로 계기로 우리 우주항공도시 사천시와 가수 박서진의 명성이 대한민국을 넘어 해외 전 세계를 향해 퍼져나가길 바라며 이 길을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의 기운이 함께 넘쳐나길 기원합니다. 2023년 9월 1일 사천시.
선포문은 시장님께서 가수 박서진에게 전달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박서진길 완성됨을 선언하겠습니다. 선언은 우리 시장님께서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배에 힘 딱 주시고요. 선언합니다. 그러면 삼천포가 터지라, 사천이 터지라 외치겠습니다.
둘, 셋. 박서진길이 완성됐음을 선포합니다.
자, 이제는 우리 가수 조금 조용히 좀 하세요, 이 양반들. 아까 강진이신 분은 너무 지금 우리 박서진 군의 오늘 소감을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박서진길 선포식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태어나서 자란 곳에서 박서진 이름을 따서 길이 만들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길을 만들 수 있음에 허락해 주신 사천 시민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앞으로 더 사천을 홍보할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야, 말도 진짜 잘한다. 이제 잘하죠? 다음은 용궁수산시장 상인회에서 박서진길 선포를 기념하는 감사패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용궁수산시장 강종철 대표님께서 앞으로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감사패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 귀하께서는 사천시의 소상공인들을 위한 홍보활동과 다양한 공헌활동으로 지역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박서진길 명예도로명 선포식에 점하여 그 뜻을 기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상인들의 소망을 담아 이 패에 드립니다. 2024년 9월 2일 삼천포 용궁수산시장 상인회 일동. 다음은 박서진님의 선포식을 준비해 주신 시장님과 감사패를 주신 상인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꽃다발. 자, 우리 박시선 군의 시장님에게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우주항공도시 사천을 전국으로 넘어 세계를 알리고 트롯 가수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K트롯으로 전 세계적인 가수로 계속 성장하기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조각 모임을 참여해주신 분들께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깜짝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수 박서진 군은 평소에도 기부와 봉사를 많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사천시 인재육성장학재단에 지금 내가 일시백 세고 있습니다. 1,000만 원과 희망나눔 사천 1,000만 원을 기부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전달은 시장님과 어장님에게 직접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제 첫 행사기 때문에 1,000만 원이고요. 내년에는 제가 볼 적에는 1억 정도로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대로 찍어주십니다. 다 찍으시면 됩니다. 다 찍었습니까? 예, 지금 요 앞에 사진 찍는 분들은 개수를 하나, 둘, 세 개밖에 절대 못 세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다 들어가 주셔도 됩니다. 이제 가수분만 계시고요. 자, 오늘 우리 시장님, 아우 정말 어장님 너무도 고생 많. 그리고 시장님하고 어장님은 계시시는데 오늘 우리 시장님이 기분이 억수로 좋습니다. 오늘 정말 오신 분들에게 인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장님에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제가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께 지난 4월 23일 날 삼척포항 수산물 축제 때 이 자리에서 박서진길을 하겠다고 약속했죠? 예, 오늘 약속 지켰죠? 예, 오늘 박서진길 선포식에 함께하기 위해서 사천시를 찾아주신 팬클럽 여러분과 우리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께서도